여러분, 트로트계의 숨은 보석, 배아현을 아시나요? 이 한마디로 시작된 배아현의 이야기는 단순한 가수의 삶을 넘어서 진정성과 노력의 힘을 보여줍니다. 배아현은 예명을 쓰지 않고 본명 그대로 무대에 서는 독특한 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녀는 언제나 꾸밈없는 자신을 팬들에게 보여주려는 진심 어린 태도를 유지하며 그로 인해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제 겨우 스물여덟 살인 배아현은 이미 십 년 이상의 경력을 자랑하며 어린 시절부터 쌓아온 실력으로 트로트계에서 중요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미스트롯에서의 강렬한 존재감과 꾸준한 활동을 통해 그녀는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게 되었죠. 배아현의 가장 큰 특징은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자신감과 스타일입니다. 백칠십일 센티미터의 키와 균형 잡힌 몸매 덕분에 그녀는 마치 모델처럼 당당한 자태를 뽐내며 무대에서 그 누구보다 돋보입니다. 외형만큼이나 중요한 것은 그녀의 음악적 열정과 진정성인데, 이는 어린 시절부터 수많은 무대 경험을 통해 다져졌습니다. 배아현은 예명을 쓰지 않고 본명 그대로 활동하는 독특한 선택을 했습니다. 많은 가수들이 무대에서 이미지를 만들기 위해 예명을 사용하지만 배아현은 본명으로 꾸밈없이 무대에 서며 팬들에게 더 가까이 다가갔습니다. 이 선택은 그녀가 얼마나 자신의 음악과 인생에 진지하고 진솔한 사람인지를 보여줍니다. 자신을 숨기지 않고 있는 그대로를 보여주려는 태도는 팬들뿐만 아니라 대중에게도 큰 감동을 줍니다. 배아현은 천구백구십육 년 십이월 삼일생으로 아직 이십 대의 나이에 이미 십 년 이상의 경력을 자랑하는 트로트의 실력파입니다. 그녀는 어린 시절부터 노래에 뛰어난 재능을 보였고 다양한 가요제에서 실력을 갈고 닦으며 이천십오 년에 본격적인 데뷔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 후 미스트롯에서 선산에 오르며 대중에게 강한 인상을 남기며 이름을 알리게 되었습니다. 배아현의 이야기는 단순한 가수의 여정이 아닙니다. 그녀는 자신의 고향과 성장 배경을 바탕으로 서울에서 자라며 음악에 대한 사랑을 키워온 사람입니다. 전라북도 완주에서 태어난 배아현은 어린 시절 서울로 이주해 중랑구 면목동에서 자랐습니다. 서울에서의 학창 시절을 보내며 그녀는 서울 사람 특유의 세련된 느낌과 솔직한 말투를 자연스럽게 익혔고, 그로 인해 밝고 에너지 넘치는 성격을 지니게 되었습니다. 배아현의 고향과 성장 배경은 그녀의 음악적 스타일에 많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다양한 노래자랑과 가요제에 참가하며 가수의 꿈을 키운 그녀는 서울에서 얻은 경험을 바탕으로 음악뿐만 아니라 무대 위에서의 자신감을 쌓아갔습니다. 배아현의 이야기는 단순히 가수로서의 성공을 넘어 그녀의 깊은 종교적 신념과 가족의 영향력까지 연결되어 있습니다. 배아현은 불교 신자로 알려져 있으며 외가 쪽은 특히 신앙심 깊은 가풍으로 유명합니다. 특히 그녀의 외할아버지는 결혼과 가정을 책임지면서도 승려로서 수행을 이어갔던 대처승이었습니다. 외할머니는 장구를 연주하며 국악을 사랑했던 분이었고 이모 중 한 분은 국공자로 활동했다고 전해집니다. 이러한 예술적이고 신앙심 깊은 가족 배경은 배아현에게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녀는 어릴 적부터 음악과 전통 문화에 자연스럽게 노출되었고, 그로 인해 노래에 대한 감정 표현이 더욱 깊어졌습니다. 배아현의 음악은 단순한 가창력뿐만 아니라 그녀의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진정성과 감동을 담고 있습니다. 배아현이 가족과 함께해온 여정은 그 자체로 큰 의미를 지닙니다. 부모님과 두 형제는 그녀의 음악 활동을 전폭적으로 지지하며, 특히 어머니는 배아현의 매니저 역할을 자처하며 스케줄을 관리하고 행사 차량을 운전하는 등 큰 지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처럼 가족의 헌신은 배아현에게 큰 힘이 되었고, 그 믿음과 신뢰는 무대에서의 그녀의 모습을 더욱 빛나게 만듭니다. 배아현의 여정에서 중요한 부분 중 하나는 바로 그녀의 가족, 특히 어머니의 헌신적인 지원입니다. 배아현의 어머니는 단순히 그녀의 가족이 아니라 음악 활동의 가장 큰 지원자로서 매니저 역할을 자처하며 모든 일정을 관리하고 스케줄이 있을 때는 직접 행사 차량을 운전해 이동을 도와주기도 합니다. 이 모습은 단순한 아티스트와 매니저의 관계를 넘어서 어머니와 딸 사이의 깊은 신뢰와 애정을 보여주는 감동적인 장면으로 자주 방송에 소개되었습니다. 배아현의 어머니는 공식 팬카페를 운영하며 팬들과의 소통을 소중히 여기고 그녀의 활동을 전폭적으로 지원하며 배아현의 성공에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배아현은 어머니의 따뜻한 지원을 받으며 음악에 전념할 수 있었고, 그 결과 무대에서 자신감을 갖고 뛰어난 퍼포먼스를 선보일 수 있었습니다. 가족의 사랑과 신뢰는 그녀가 어려운 시기에도 계속해서 음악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원동력이 되었고, 그 헌신은 배아현의 음악과 무대에서 자연스럽게 드러납니다. 배아현의 대중적인 인기를 얻게 된 중요한 계기 중 하나는 바로 제이티비씨 히든싱어 시즌 이에 출연한 것입니다. 그녀는 당시 주현미 편이 모창 능력자로 출연하여 트로트의 대모라 불리는 주현미의 창법과 꺾기를 완벽하게 소화하며 젊은 주현미라는 극찬을 받았습니다. 단순히 외형이나 분위기를 모방하는 것이 아닌 주현미의 감정선과 무대에서의 특유의 매력을 그대로 전달하며 심사위원들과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 덕분에 배아현은 리틀 주현미라는 별명과 함께 그 존재감을 확실히 각인시켰습니다. 히든싱어 이후 배아현의 이름은 팬들 사이에서 빠르게 퍼져나갔고, 그 경험은 그녀에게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이 프로그램에서 보여준 그녀의 뛰어난 실력과 감동적인 표현력은 단순한 가창력 이상의 가치를 지닌 아티스트로서의 면모를 잘 보여주었습니다. 배아현의 노래는 단순히 기술적인 측면을 넘어서 그 안에 진심과 감동을 담고 있다는 점에서 다른 가수들과 차별화됩니다. 배아현의 히든싱어 출연은 그녀의 경력을 한층 더 확고히 했으며 대중에게 진정한 트로트의 매력을 전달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배아현의 음악 여정은 단순한 가수의 경로를 넘어서 끊임없는 성장과 변화를 보여줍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발표한 두 번째 싱글 띄워라는 그녀의 음악적 성숙을 잘 보여주는 작품으로 이 앨범을 통해 배아현은 한층 더 발전된 모습으로 대중 앞에 섰습니다. 띄워라는 배아현의 감성과 독특한 트로트 해석이 돋보이는 곡으로 이전과는 다른 깊이 있는 표현력과 음악적 다양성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녀는 첫 싱글 백년초의 담백한 트로트 스타일을 벗어나 더 성숙하고 풍부한 감정을 담아내며 음악적 색깔을 넓혔습니다. 배아현은 띄워라를 통해 자신의 음악적 역량을 한 단계 끌어올렸으며 팬들과의 소통을 더욱 강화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또한 이 앨범은 그녀가 트로트 가수로서의 입지를 더욱 확고히 다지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그녀의 음악은 단순히 대중의 취향에 맞추는 것이 아니라 그녀 자신의 진심과 개성이 담긴 작품으로 변화를 거듭해왔습니다. 배아현의 미스트롯의 출연은 그녀의 경력에 있어 전환점을 의미하는 중요한 사건이었습니다. 그녀는 현역 보조로 출전하여 예선부터 강력한 존재감을 발산하며 본선 라운드에서도 뛰어난 실력을 입증했습니다. 특히 일 라운드에서 탑 세븐에 진입하며 예선과 본선 모두에서 그녀의 실력과 매력이 대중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녀는 매 무대마다 새로운 도전과 감정 표현을 통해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닌 완성도 높은 아티스트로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미스트롯의 무대에서 배아현은 특별한 점수를 기록하며 시즌 전체에서 최고 점수를 달성하기도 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좋은 노래를 부른 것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그녀의 감정 표현, 음색, 그리고 기술적인 면에서 모든 부분에서 완벽한 퍼포먼스를 보여주었기 때문입니다. 그 무대는 배아현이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대중성과 전문가들의 평가를 동시에 받는 아티스트로서의 면모를 확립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배아현의 활약은 미스트롯을 통해 그녀의 실력과 매력을 모두 인정받은 순간이었으며 이 경험은 그녀를 더욱 큰 무대에 올려놓은 중요한 발판이 되었습니다. 배아현처럼 끊임없이 도전하고 성장하는 모습이 많은 이들에게 큰 영감을 줍니다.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댓글을 남기고 채널 구독도 해주세요.